자, 우리 구역공과 하겠습니다. 레위기 시작했는데요. 레위기에 나오는 5대 제사가 이제 시작되는데 이번 주부터는 번제입니다. 레위기 1장에 소개되고 있는데 레위기에 소개되고 있는 5가지 제사 가운데 이 번제는 가장 중요한 제사인데요. 레위기 1장에 이렇게 기록된 말씀을 보면 1절부터 9절에 있는 말씀인데 매일 아침 저녁으로 드리는 제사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상번제 이렇게 말합니다. 상번제. 매일 아침 저녁으로 드리는 번제, 그래가지고 상번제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런 제사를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만이 우리 죄를 사할 수 있는 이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이 번제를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우리에게 알게 하고 그 십자가만이 우리의 죄를 사할 수 있다 하는 것을 알려주는 제사가 번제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어떻게 죄 용서를 받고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회복하느냐 하는 그런 근본적인 문제에 대해서 해결책을 주는 그런 제사가 바로 이 번제입니다. 그러니까 이 번제는 몇 가지 유익이 있다 이 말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의 의미를 가장 잘 깨닫게 하는 것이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 대해서 가장 명확하게 알려주는 것이고, 또 이 제사는 다 태워드리는, 몽땅 하나도 남김없이 다 태워드리는 그런 제사인데, 그래서 우리가 이런 번제를 통해서 우리의 제사, 다시 말하면 예배가 어떠해야 되느냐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장 잘 알려주는 제사인 것입니다. 먼저 이 번제를 드리는 절차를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3절부터 쭉 나와 있습니다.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이 번제를 어떻게 드릴 것이냐 하는 절차가 나오는데, 제사를 드리는 제사자가 먼저 흠없는 수컷 제물을 가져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 수컷 제물은 소나 양이나 염소나 비둘기를 가지고 성막으로 가야 되는 것이죠. 제사를 드리는 자가 그렇게 가지고 가야 됩니다. 3절과 4절에 보니까 그렇게 말씀했죠. 그 다음에 또 4절에 보니까 이 번제물의 머리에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 안수를 직접 하도록 했습니다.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랬습니다. 번제를 드릴 때 번제물을 직접 가지고 와가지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안수를 하고, 그리고는 제사를 드리는 사람의 제물을 직접 죽이는 거예요. 4절에 보니까. 또 5절에 보니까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그랬죠. 직접 잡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직접 잡을 때 피를 흘리는데 그 피를 제사장이 받아가지고 회막문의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다 그랬습니다. 제사장은 그 흘린 피를 그릇에 담아가지고 제단에 뿌리는 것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 그 제물의 각을 다 뜨는 거예요. 잘라가지고. 그리고 내장과 정강이를 다 분리해서 다 깨끗이 씻어서 그것을 제사장에게 내어놓으면 제사장이 그 제물을 번제단에 올려놓고, 올려놓을 때 그냥 무더기로 올려놓지 않습니다. 차례대로 정결하게 질서 있게 올려놓으면 그것을 다 불로 태워가지고 완전하게 태워, 중간쯤 태우는 게 아니고 완전하게 태워가지고 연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이다. 그때 하나님이 그 올라가는 연기의 향을 받으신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9절에 보니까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그랬습니다. 제물을 불로 태우는 그 태움의 연기를 하나님이 흠향하신다고 하는 이러한 의미를 통해서 받으시는 것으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번제를 드리는 절차예요. 그 다음에 번제의 제정자가 누구냐? 이런 이 제사 제도를 누가 만든 것이냐 이 말입니다. 누가 만들었을까요? 사람이 만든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고안해낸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번제를 드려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자 이렇게 만든 것이 아니라 우리 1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시어 이르시되 라고 말하면서 이 모든 번제의 제정자는 하나님이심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 사람에게 어떻게 죄 용서를 받고 어떻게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가 하는 이 방법을 직접 생각하시고 제정하셔서 우리에게 명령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방법을 누가 알고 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은 알고 계신다 이 말입니다. 사람은 그 길을 몰라요. 하나님 앞에 죄 용서함을 받을 수 있는 길을, 그리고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는 길을 사람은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알고 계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이 모세를 불러가지고 그 방법을 알려주고 제시하고 그렇게 하도록 지금 명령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고 하면 이런 번제를 드리는 의미가 뭐냐? 번제 의미를 보면 오늘 두 가지를 먼저 보겠습니다. 이 제물을 가져와야 돼요. 제물을 가져와야 됩니다. 제물이 없이는 저희가 속죄를 받을 수 없습니다. 제물이 없이는 번제를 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번제 의미의 첫 번째는 제물이 있어야 됩니다. 이 제물은 필수 조건인데 오늘 3절에 보니까 수컷이어야 한다 그랬어요. 수컷이어야 한다. 왜 그랬을까? 그 이유는 오늘 이 번제, 제사의 실체이신, 이 번제라고 하는 그림자의 실체이신 예수님이 오셨을 때 우리가 그 의미를 좀 이해할 수가 있는데, 예수님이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신다 그랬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이 세상에 우리의 속죄를 대신 짊어질 어린 양으로 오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좀 더 우리가 깊이 생각하면 고대 의식에서 이 수컷이라고 하는 표현은 어떤 대표성을 염두에 둔 것입니다. 암컷과 수컷의 대표성을 말할 때 수컷이라고 말한 거예요. 그래서 이 수컷이라고 하는 말을 하는 것이고 대표성을 의미하는 거예요. 대표성을. 그러면서 예수님이 중보자로서의 독특한 성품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아들로 오셨다. 남자로 오셨다. 그 남자는 남자들만의 대표가 아니라 남자와 여자의 모든 인류의 대표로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다. 어린 양으로 오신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다음으로 중요한 제물의 아주 중요한 조건은 흠이 없어야 되는 겁니다. 흠이 없는 것. 그래서 이것은 가장 가치가 있는 것이죠. 좋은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자기의 가장 귀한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것을 또 예수님에게 적용을 하면 예수님은 가장 흠이 없는 분이었다. 죄 없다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죄 없는 분이라 이 말이죠. 가장 거룩하고 정결하신 분이라 이 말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19절에 예수님은 흠없고 점없는 제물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왜 흠이 없는 거룩한 제물이어야 되느냐? 이 제물은 죄를 없애기 위해서 드리는 것인데 죄가 있는 제물은 다른 사람의 죄를 속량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제물을 드릴 때 죄 없는 제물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구약적 표현으로는 흠이 없는 제물 그랬던 겁니다. 그래서 구약의 제물 가운데 흠이 없는 것을 드린다고 하는 것은 신약적 표현으로는 뭐냐면 죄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죄를 속죄받기 위해서는 번제물이 필요한데 오직 흠없는 번제물, 거룩한 번제물, 죄가 없는 번제물은 예수님밖에 없기 때문에 예수님만이 우리를 대신해서 속죄 제물이 될 수가 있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구약적 표현은 흠없는 제물이라는 표현을 한 것이고 신약의 우리 예수님에 의해서는 흠과 점이 없는 어린 양으로 표현하면서 죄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요한일서 3장 5절에 보니까 그가 우리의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은 너희가 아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랬어요. 예수님은 죄가 없다, 흠이 없다. 구약적 표현에 의하면 흠과 점이 없는 어린 양 예수다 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 예수 외에는 우리를 구원할 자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왜? 예수 외에는 흠이 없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다 흠이 있고 정결하지 않고 다 죄가 있기 때문에 그랬어요. 예수님만이 흠이 없는 정결한 어린 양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할 자격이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때마다 누구를 모시고 가야 됩니까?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나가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긍휼을 의지하고 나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제물의 머리에 안수를 했다 그랬잖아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제물에 대해서 안수를 한다고 하는 것은 전가의 의미가 있어요. 전가. 내 죄를 그 어린 양에게 보낸다 이 말이에요. 덮어 씌운다 이 말이에요. 이 전가를 말하는 겁니다. 그것을 안수로서 나타내는 거예요. 안수함으로 이 짐승이 나를 대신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이 짐승이 내 죄를 지금 가져갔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이것을 신약적으로 해석하면 예수님께서 완전한 신성을 가지고 계신 동시에 완전한 인성을 가지고 계셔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속량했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죄가 예수님께 다 전가가 됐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께 다 전가가 됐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지 아니하면 우리는 예수님과 아무런 관계가 없는 사람이 되는 것이고, 또 우리의 죄에 대해서는 전혀 용서를 받지 못하는 그런 존재가 되기 때문에 마땅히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안수를 통해서 제물과 내가 하나가 됐다 이 말입니다. 내 죄가 다 전가가 됐다. 내 죄가 덮어졌다 이 말입니다. 넘어가게 됐다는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내 죄가 다 예수님에게 전가가 돼가지고 이제는 그 내 죄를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를 통해서 심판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모든 죄로부터 자유함을 받았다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 제물의 머리에 안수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죄에 대한 전가의 의미가 있는 겁니다. 내용 연구 보겠습니다. 번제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그랬어요. 여러분, 번제는 5가지 중 가장 중요한 제사다 그랬어요. 맞죠? 2번은 아침 저녁으로 매번 드리는 상번제다. 맞죠? 3번 예수님이 십자가에 왜 죽으셨고 그 십자가만이 우리 죄를 사할 수 있음을 알려주는 제사다. 맞죠? 일부만 불태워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제사다. 일부만 불태웠나요? 아니죠. 온전히 다 태웠죠. 완전하게 태웠습니다. 완전하게. 예. 그러면 4번이 틀렸고, 5번은 번제는 히브리어 올라인데 하나님께 그 연기를 올려드린다는 뜻이다. 이 맞습니다. 그러면 틀린 설명은 4번이 되겠습니다. 2번 번제를 드리는 절차에 대한 설명 중 맞으면 O, 틀리면 X표를 하세요. 그랬어요. 1번 제사자가 먼저 흠없는 암컷 제물인 소, 양, 염소, 비둘기를 성막으로 가져가야 된다. 암컷 제물입니까? 아니죠. 수컷이죠. 모든 것을 대표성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수컷을 가져가야 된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를 해야 한다 그랬는데 제사장이 직접 안수한다 그랬어요. 안수하는 건 맞는데 1번은 그러니까 틀려 X고, 2번은 안수를 하는 건 맞는데 누가 안수를 합니까? 제사장이 직접 안수하지 않고 제사를 드리는 사람, 제사자, 제사를 드리는 당사자가 안수를 하는 거죠. 이것도 틀렸네요. 3번 제물을 제사자가 직접 죽여야 한다. 맞죠? 제물을 직접 제사자가 잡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4번 제사장은 그 흘린 피를 제단에 뿌린다. 예, 이건 맞습니다. 그 다음에 제사장은 제물을 번제단에 올려놓고 남김없이 태워 연기를 하나님께 올려드린다. 예, 맞죠. 그 다음에 6번 하나님이 그 향기를 흠향하신다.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1번이 X고 2번도 X고 3번은 O고 4번도 O, 5번도 O, 6번도 O 이렇게 되겠네요. 자, 토론과 적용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번제를 제정하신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는가 그랬어요. 번제를 제정하신 이유가 뭘까? 왜 하나님이 번제를 드리라고 했을까? 하는 그런 이유입니다. 우리가 서론에서 배웠던 것처럼 이 번제가 제사 중에 가장 중요한 제사인데 왜 이 제사가 그렇게 중요하냐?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의 의미를 깨닫게 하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과의 화목을 어떻게 하는 것인가에 대한 방법을 제시하는 것이기 때문에 중요하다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번제를 제정하신 이유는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우리의 죄. 두말할 것도 없이 우리의 죄 때문이에요. 우리의 죄 사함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번제를 제정하셔서 우리의 죄를 사하는 방법은 유일하게 제물을 드리는 것인데 그 제물이 바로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예수 그리스도시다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고, 그 다음에 하나님과의 화목, 죄인이 하나님과 화목하려고 하면 다른 방법이 없는데 바로 이 제사를 통해서만 가능하다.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만 가능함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번제를 지정하신 이유는 두 가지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우리의 죄사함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우리 죄사함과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하나님과의 화해, 화목을 위한 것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또 구역원들이 친교를 하면서 우리가 십자가의 은혜로 죄사함을 받은 확신과 은혜 가운데 살고 있는지, 하나님과의 이 사귐, 우리가 화목됐으니까, 하나님과 화목됐으니까 하나님과 화목한 삶을 살고 있는지 여러분 서로 점검을 하고 은혜를 나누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